컨트리가든도 좀 아무리 봐도 좀 이상합니다. 채권 거래 단가가 막 6개월 남았는데 30% 넘으면 사실은 어느 정도 색안경을 좀 가지고 봐야 됩니다.
아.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나오기 힘든 거기 때문에.
음.
그런데 이제 결국 올해 부도났죠.
근데 이제 해외에서 이런 부분이 좀 빵빵빵 터져서 약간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중국 대표적으로.
네. 한국 투자자분들 속된 말로 되게 빠꼼이거든요. 굉장한 전문가고 시장가를 굉장히 잘 알고 있고, 근데 이제 그 가격을 좀 벗어나서 굉장히 생소한 name들을 많이 거래를 하면 또 제가 들여다봅니다.
예. 음.
이게 그래서 도대체 무슨 기업이길래 라고 이제 보다 보니까 작년에 또 흥국생명 뭐 글 조금 쓰고 나서 이후에 보니까 컨트리가든이라는 채권의 거래가 좀 눈에 띄어요.
네, 네, 네. 아유, 예, 예. 음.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언급을 했었던 거는 거래 건수는 많지는 않은데,
예. 이게 이름이 컨트리가든, 벽계원, 비구이위안 이렇게 세 개로 해서 기사에는 기자들이 하나로 통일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똑같다는 거.
네.
예, 예.
맞습니다. 벽계원 비구이위안 컨트리가든 사실 같은 name이에요.
맞아요. 예, 예.
엄청나게 큰 민간 아파트 뭐 건설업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매출 기준으로는 아마 1등에 가까웠던 거고, 사실 그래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던 부분인데, 느닷없이 이 채권이 작년에 여름이니까 그때 이제 6개월 남았던 올해 초 만기로 거래가 많이 되더라고요.
거의 1위였죠. 네, 매출 기준으로. 예.
그래서 어떤 가격이 누가 샀나를 계속 왜 샀나를 자꾸 고민을 해보는 거죠.
네. 그 흥국생명의 좀 연고지랑 비슷하네요. 뭔가 매수가 이제 몰리니까 그때 한번 이제 들여다보게 되는.
그냥 <laughs> 네. 이걸 왜 샀을까?
예.
이거를 판 사람들은 왜 팔았을까?
예. 예.
어떤 걸 보고 팔았을까? 그리고 나아가서는 여기에 대해서 리스크를 제가 좀 짚어줄 게 없을까를 좀 아무도 <laughs> 알아주지도 않는데 그냥 봅니다.
그럼 언제 쉬시는 거예요? 이 수많은 그 채권 종류도 엄청 많잖아요. 해외 채권도 종류 엄청 많죠.
네, 사실은 이제 데일리 비즈니스 할 때는 이제 저희가 다루는 이제 좀 되게 높은 등급의 채권들은 그냥 장중에 사실, 그리고 이제 밤에 미국 지표들이 있을 때 그냥 계속 끊임없이 보고요.
예. 네네. 예, 예. <gasps> 야.
그 외에는 약간 좀 덕후스럽다고나 할까요? 저는 이제 네, 전 운이 좋게 이제 덕업일치를 <laughs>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런 기질이 있어야지 이게 가능한 거죠. 예, 진짜요? 야, 훌륭하시다. 예.
그래서 이제 기회가 있을 때 한 번씩 들여다보는 건데, 컨트리가든도 좀 아무리 봐도 좀 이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6개월 남았는데 채권 거래 단가가 막 기준으로 85에 거래되면 환산 금리 기준으로 한 30% 넘거든요.
아. 네. 예.
6개월 남았는데 30% 넘으면 사실은 어느 정도 색안경을 좀 가지고 봐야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나오기 힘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챙겨봤었던 것 같은데, JP모건, 국민은행, 스위스의 UBS, 뭐 기업은행 이런 부분들의 거래는 사실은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네.
이거는 너무 익숙하고 리스크가 많이 크다고 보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컨트리가든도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아.
이게 도대체 뭘까?
네.
그래서 처음으로 저도 이 회사에 대해서 자세히 이제 많이 봤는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많은 수량이 거래될 동안 이 사람들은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한번 봤을까? 아니면 얘가 중국의 1등 민간 아파트 사업자라는 얘기를 듣고 반년 남았고 금리가 30%니까 그냥 샀을까?
네.
라는 생각을 혹시나 아니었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그랬을까 봐 사실 좀 개인적으로 좀 들여다 봤습니다.
네. 그 금리 30%라는 거는 정말 그 리스크가 엄청난 걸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아우 30이니까 한번 해봐 이런 사람들이 또 많았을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금리만 보고 그냥 1위 사업자의 입장 정도만 생각을 하고 했다고 하면 누군가 한 번쯤은 리스크 관리를 한번 체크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들여다 본 거죠.
그러면 해외 채권 좀 관심 있으신 분들 혹은 조금 더 공부를 해야지 황 부부장님처럼 아 나도 덕업일치를 한번 해낼 거야 뭐 이러신 분들은 갑자기 금리가 너무 센 거 듣도 보다 못한 기업 같은 느낌 이런 거 한번 좀 의심해 볼 필요는 있는 거예요.
네. 네, 어느 정도 사실은 그 좋은 기업일 수도 있고요.
예.
근데 한 번쯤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네. 매출만 보고는 이제 전체적인 상황을 한 번에 다 파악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부 내용을 좀 봤더니 뭐 이제 보시면은 부채 비율 같은 것들, 그러니까 영업이익, EBITDA라고 하는 영업이익이랑 비슷한 그 이익을 가지고 부채를 얼마나 갚을 수 있는지를 보는 이 부채 비율은, 네네네.
아, 저기 빨간색으로 저기 칠해져 있는 부분이죠. 예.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수년 동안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은 녹록치 않다라는 것들 어느 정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얘가 지금 채권의 금리가 이렇게 단기 채권인데 높을 정도면 얘네가 단기적으로 유동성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이제 좀 더 귀결이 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유동성 관련된 자산들, 단기 자산들에 대해 이제 구성을 한번 더 살펴를 본 거죠. 그 이제 단기 자산은 보통 이제 현금, 그리고 현금 등가 증권, 그리고 매출 채권, 건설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인벤토리, 그 재고들에 대해서 이제 가지고 있는데, 재고가 보다 보면 이제 갑자기 이제 계속 급증한 상태로 계속 정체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재고라고 하면은 이 기업의 특성상 아마 미분양되어 있는 아파트 물량으로 저는 추정을 하고 있는데,
네. 아, 이런 것도 어디서 확인하셨어요?
건설 관련된 애널리스트 분들한테 조금씩 조언을 구해서 좀 더 공부를 해봤던 겁니다.
네, 예.
흔히 말하는 이제 중국에서 1선, 2선, 3선 도시 이런 얘기를 한 번씩 들으셨을 텐데, 뭐 베이징, 뭐 광저우 이런 1선 도시, 그리고 이제 2선 도시, 3선 도시들에 대해서 이제 부동산 경기들, 정책 부양을 통해서 회복되는 시차 이런 것들 다 다를 텐데, 컨트리가든은 좀 이제 사업 구조가 조금 많이 열악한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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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선 도시의 비중이 전체 그 건설 사이트 중에 거의 78% 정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래서 사실 이게 타격을 크게 줬던 거죠.
그렇죠. 여기 삼선 도시는 엄청나게 꺾이고 있다는 뉴스도 저희 흔히 접했었는데, 이 회사의 재무제표상 나타나는 숫자들이 사실은 3, 4선 도시 포함된 거이기 때문에 그 미매각이 엄청나게 많고 경기가 엄청 죽어있는 그 동네에 있는 재고를 가지고 빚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회사에 대해서 사실은 크게 막 단기 채권이 아무리 금리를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되게 긍정적으로 보여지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회사채들의 이제 크레딧몰의 금리 같은 경우는 단기 채권은 만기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단기 채권 금리가 낮고 중기는 좀 더 높고 장기는 조금 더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컨트리가든 같은 경우는 이제 역방향인 거죠.
예, 예. 맞아요. 단기 채권이 금리가 더 높고 장기는 조금 낮고.
금리가 훨씬 높고 중기 채권, 네, 이렇게 역방향으로 되어져 있다는 거는 시장에서 이거는 부도 리스크를 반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아.
컨트리가든 팔았나 안 팔았나를 계속 이제 봤는데 안 팔았어요.
<laughs>
안 팔았는데 다행히 23년 1월에 이 채권을 상환해줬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결국 올해 부도났죠.
네.
네, 그래서 물론 이 채권 들고 있는 사람들한테 또 결과적으로는 오지랖을 부린 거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상환을 받았으니까.
<laughs> 네.
근데 리스크는 분명히 있는 채권, 부도 날 수도 있는 채권들을 들고 있다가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은 사람 투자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방식은 많이 지양합니다.
음.
왜냐하면 저는 이 해외 채권을 사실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사실 정보가 많지 않은 채권 시장에 들어와서 매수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타격을 입고 떠나가는 그 <laughs> 상황을 상정하기 싫거든요.
네, 네. 음.
계속 남아져 있으면서 잃지 않고 불려나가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런 리스크를 아무리 오지랖이라고 한들 좀 계속 상기를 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뭐 비구이위안 같은 경우에도 중국의 그 대형 부동산 개발 업체다 보니까 뭐 문제가 있어도 아 뭔가 해주겠지 정부 쪽에서 이런 항상 그 대마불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깨질 수 있다라고는 잘 생각 못 하니까.
네.
예. 근데 항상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가야 되는 게 정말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스타트업 이런 데들은 레버리지가 엄청나게 일으켜져 있는 회사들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더더욱이 좀 더 부도 리스크를 좀 면밀하게 봐야 되는 게, 왜냐하면 회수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음.
너무 많은 이제 레버리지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특히나 자기 자산을 좀 많이 비중을 뒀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좀 챙겨보는 일들이 좀 필요합니다. 네. 페멕스라고 멕시코의 국영 석유회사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이거는 사실 거의 근 10년 동안 한국 해외채권 투자자들이 거래를 굉장히 많이 했던 종목이에요.
음. 네. 아, 그래요?
브라질 해와라 국채처럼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name이고, 멕시코 정부가 다 쥐고 있고 멕시코 정부가 컨트롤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single A급은 아니지만 triple B 정도로 이제 그 국가 등급이 유지되고 있는 해외 채권은 triple B까지는 그냥 일반 투자 등급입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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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 나중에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채권들도 정말 많이 샀어요.
음.
국내에서도 페멕스 채권을, 달러 채권을 발행량이 이 종목이 워낙 많기 때문에 많이 이제 투자를 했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이제 관심을 가졌던 게 거래량을 이제 정리를 하다 보면은 또 많이 보입니다.
음.
페멕스 채권 왜 이렇게 많이 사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것도 거래를 하고 있네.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거 리스크 체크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또 한 거죠. 사실 이제 최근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세 개의 사례가 약간 공통된 부분 지점에서 시작이 됐네요.
네. 그러니까 거래량을 <laughs> 보고 한국 투자자들은 많이 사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좀 뭐랄까 아무도 부여하지 않은 책임감이 있습니다.
살펴봐야지라는 마음. 음. <laughs>
<laughs> 전 세계를 이제 엄청난 규모의 채권 투자 자금들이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채권들은 글로벌 그 채권 인덱스에 따라서 투자를 많이 합니다.
네.
특정 인덱스에 어떤 채권이나 그 회사의 name 만기 종목들이 들어가 있으면 그 채권 인덱스랑 비슷하게 매수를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약간 주식으로 말하면 약간 패시브 요런 느낌.
그렇죠.
네.
패시브가 엄청, 그게 사실은 메인 드라이버가 되고, 대부분의 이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은 인덱스에 포함돼서 인덱스 추종 매매를 많이 합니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이제 유명한 회사들이 투자 등급에 있느냐, 하이 일드에 있느냐에 따라서 대기 자금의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라지거든요.
음. 네. 예.
페멕스의 경우가 딱 이제 그런 경우입니다. 사실은 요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빚을 지고 있는 그 일반 회사채 발행이 가장 많은 기업은 제 기억이 맞다면 브라질의 페트로브라스라는 브라질 석유회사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회사는 경영 개선을 통해서 빚을 줄여가고 있는 추세가 있었고, 페멕스는 엄청 특이하게 매출에 대해서 나라가 세금을 떼갑니다.
네, 예, 예.
이익이 나든 안 나건 매출을 떼가기 때문에 이 회사가 떼갑니다.
오, 그래요? 오. 그럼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돼도 떼갈 게 있다는 거네요.
네.
매출 보고.
<laughs> 매출 기준으로 세금을 떼가, 사실 매출세 같은 개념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가 영업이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채권 발행을 해야 돼요.
<laughs> 오. 네. 아.
그래서 기하급수적으로 유가가 하락하는 상황에서 빚이 엄청나게 늘어가서, 네.
정말 빚이 엄청 많아지겠네요. 번 것도 없는데 세금을 매기면 그냥 다 새는 거니까.
그럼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굉장한 악순환인데, 세금을 떼가서 번 것도 없는데 세금을 떼가기 때문에 빚을 지게 되고, 빚을 많이 지니까 신용등급이 <laughs> 빠지고 채권 가산금리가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빚이 많아서 사업이 영위가 안 될 것 같으면 나라가 증자를 해줍니다.
음. 네. 네.
이게 <laughs> 무슨 경우인지 저는 사실 모르겠는데 그냥 비즈니스가 그래요.
<laughs> 갈수록 태산이네요, 여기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회사가 빚이 굉장히 늘어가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신평사들이 계속 모니터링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었거든요. 피치에서 등급을 이제 BB로 처음으로 내리면서 사실 이제 하이 일드를 임박해져 있는 거죠.
아.
글로벌 신평사 3개 중에서 하나만 하이 일드로 갔다고 하더라도 간 경우에는 이게 바로 하이 일드 분류가 되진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글로벌 채권 투자자들이 많이 추종하는 인덱스가 이제 ICBOML이라는 그 인덱스랑 블룸버그 바클레이즈 인덱스 가장 많이 쓰는데, 여기에는 사실 두 개가 하락을 해야 하이 일드로 편입을 하거든요.
음. 아, 하나는 약간 좀 그러니까 신뢰성을, 예, 더하기 위해서 두 개 정도 의견 일치가 있을 때.
애매한 거죠. 네네네. 그래서 네. 뭐 약간의 이제 편입 방식은 다른데 사실 두 개가 빠지면은 이제 하이 일드에 포함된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제 하나가 빠졌으니까 나머지 하나가 만약에 빠진다면 하이 일드로 강등될 우려가 사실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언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제 2019년 말에 이런 피치가 등급을 떨어뜨리고 나서 이제 글을 처음에 썼었, 바로 직전 1년 정도에 있었던 그 GE, 제너럴 일렉트릭의 사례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제너럴 일렉트릭은 사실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저 세대에는 대학생들이 많이 보던 이게 두꺼운 잭 웰치 회장의 그 두꺼운 GE 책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요?
헬스케어라든지 여러 이제 기타 GE 캐피탈 같은 사업 부분에서 이제 많이 부침을 겪으면서 이제 하이 일드로 떨어질 위기에 처했었습니다. 하이 일드 같은 경우는 투자 등급 대비해서 그 뒤에 추종하는 자금의 차이가 10배가 훌쩍 넘어갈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네. 어.
만약에 하이 일드 있는 기업이 하이 그레이드로 이제 등급이 올라서 들어오는 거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워낙 많은 자금의 일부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네.
근데 반대로 GE캐피탈 같이 100조 정도의 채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하이 일드로 떨어진다고 하면 전체 인덱스의 5% 이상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 기억이 맞다면 한 1.2조 달러 정도 하이 일드 당시에 그 전체 규모가 있는데 GE캐피탈이 그 중에 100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200 중에 100 정도를 차지하는 규모가 하이 일드로 떨어지는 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나머지 high yield 인덱스 추종하는 펀드들은 얘를 담기 위해서 나머지를 막 팔아야 되는 <laughs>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GE가 떨어진 건 아니고요. 강등 우려가 많이 부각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 가격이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막 15% 이상씩 많이 빠졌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많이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심지어 하이 일드로 빠지지 않았는데도 엄청나게 많은 가격 손실이 수급에 의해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우려만으로도 수급이 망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우려만으로도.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브라질에 이제 페트로브라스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네, 네, 네.
2015년 9월에 한번 투자 등급에서 하이 일드를 한번 강등이 된 적도 있었습니다. 먼저 사실은 업종도 비슷하고 동네도 비슷하고 국영 석유기업이라는 것도 다 비슷하고 이 당시에 가장 페멕스랑 비슷할 정도로 채권을 많이 발행했던 그런 name인데, 이 채권도 사실은 이제 하이 일드로 강등이 되면서 단가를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어마무시합니다.
예.
뭐 거의 30% 이상씩 가격 하락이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네, 네.
동일한 동네에 동일한 업종을 가진 또 페트로브라스랑 페멕스의 비교인데, 당시 기준으로는 3년 남은 채권의 그러니까 단순한 가격을 보면은 페멕스 2025년 만기되는 채권, 요 채권은 단가가 80 정도 되거든요. 79.39. 근데 페트로브라스의 비슷한 만기 채권은 96입니다. 100의 근처에 있는 채권들은 이슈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 당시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큰 이벤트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사실 이슈가 없는 회사, 펀더멘탈이 개선된 회사의 모습인 거고, 등급이 강등되고 펀더멘탈이 안 좋은 회사랑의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벌어지는 거예요.
네. 그렇네요.
장기 채권 투자자 한 사람들은 다른 대안을 선택했었을 때 대비해서 20, 30%의 가격 차이를 좀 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사실 리스크 관리가 좀 많이 어느 정도의 결과 차이를 보여주느냐를 좀 극명하게 나타냈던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원화 채권 시장에서도 이제 투자자분들이 저변이 확대되기 시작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제 채권 자산의 장점에 대해서 다 더욱이 지금 약간의 그동안에 경험하지 못했던 수준의 조금의 고금리 시대이기도 하고, 이제 하지만 해외 채권 관련해서는 이제 좀 아직 이제 저희가 스터디하고 이럴 부분들이 엄청 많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네, 자꾸 불러주시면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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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계속 열심히 해외 채권에 대해서 공부를 이제 저희가 시작을 할 거고 또 코너가 만들어졌으니까.
<laughs> 네. 네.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성을 좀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권사분들이 최근 2, 3년간 엄청 그 IT 쪽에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핸드폰으로도 거래할 수 있는 이제 증권사들 편의성이 엄청나 늘어났고, 네.
그래요? 무조건 증권사 가서 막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이제는 이걸로도 핸드폰이 되는 거예요?
네, 모바일 거래가 빈도수 기준으로는 훨씬 많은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 앞으로 이제 제가 이야기를 풀어나갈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해외 채권도 나의 소중한 자산을 잘 굴려서 그 경제적 자유를 만드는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아무튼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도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황성훈 신한투자증권 부부장님과 함께했고요. 다음번 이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